와, 이거 가격만 천만 원이네. 일단 여기선 확정 만들고 다른 데에서 시도해야 될 것 같아요. 과연 하나 더. 여기서 다섯 개. 일단 하나 제작. 유일 떠라. 제발. 아, 실패. 옆으로 하나 더 가서 유일. 유일. 허허. 이제 세 개. 그 다음에 이쪽. 들려나? 오케이, 하나 도전 가능. 다시 하나 더. 실패. 목걸이. 야, 백색 헬리오프 결정 너무 많이 드는데? 펜목로 헬리 하나. 아, 하나 떴으면 좋겠다. 레드베릴 원석. 아니, 없네. 펜일 캔디. 여기도 없고. 백색 헬리 열하나. 네 개. 명인 특상급 장신. 하나, 둘, 셋.
아, 찬란한 마오 네 개. 이게 하나 얼마였지? 한 개. 이공삼구 구칠공. 눈부신 레드 하나, 여섯 개. 아, 원투에 가자. 근데 쉽진 않은데 그래도 하나를 보고 노리는 거는 욕심이긴 하지만 그래도 해봐야죠. 아까 뜬 데에서 제작. 미려한 레드베릴 목걸이. 과연 과연 떴다. 나이스. 성공. 야, 이게 이렇게 뜬다고? 말도 안 돼. 이게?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각인을 도전하면 돼요. 진짜 키나 다 썼는데. 일단은 창고에서. 근데 아직은 만족할 수 없어요. 또 그 실패 게이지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백색 헬리 네 개. 환엽님 감사합니다. 운이 좋았어요. 아까 그 귀걸이 하나도 그렇고. 네, 가긴 가야죠. 바로.
달려. 달려. 여기 좋네. 갑시다. 의리의 레드베릴 목걸이. 마저가 이백십이. 야, 실패도가 올라가면 안 돼. 더럽게 안 떠요. 아까도 진짜 그랬는데. 파템 좀 많이 실패하고 하나 유일 뜬 거를 노렸고, 이번에도 하나 딱 유일 뜬 건데. 야, 성공.
시세아님 추천 감자 감자.
추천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세팅을 장비 설정, 그리고 어, 여기서도 감사합니다. 뭐야, 여기 있어? 강철? 치증 하나가 <laughs> 저장, 극마저, 그 다음에 인던 다 됐나? 그럼 이 상태에서 마저를 입으면 여기서 이거까지 이천구백, 아니 이천이백칠십구. 여기서 정권이 지금 십이짜리 박혀 있어가지고 십사를 다 바꾸게 되면 이천이백팔십구. 근데 전투망치나 아니면 방패가 육소실 경우 마석을 십사를 더 박히겠죠? 그러면은 이천삼백삼. 음, 딱 그렇게 되겠네.
캐릭터 검색. 의리. 마르쿠탄. 오케이. 각인된 안경, 각인된 목걸이, 각인된 귀걸이, 각인된 귀걸이, 각인된 반지, 각인된 반지. 이거는 재봉이라서 각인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명인. 일단은 이제 육소 방패나 정곤을 구하고 음식 먹으면 되고, 아니면은 흥신소 타이틀을 바꿀 시 이십 마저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천삼백을 넘길 수가 있어요. 야, 떠서 다행이다 진짜. 굿.